등, 코어, 허벅지를 자극시켜 살이 빠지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다리를 넓게 벌려 두 손 가슴 앞에서 깍지 껴주세요. 무릎을 깊숙이 구부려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내쉬는 숨 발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. 둘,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을 깊숙이 구부려 내려갑니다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내쉬는 숨 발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. 셋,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바닥으로 내려가 주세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내쉬는 숨, 내쉬는 숨 발바닥 밀어 무릎을 펴주세요. 네 번째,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 양쪽으로 열어내며 엉덩이를 내려주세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발바닥 밀어내며 무릎을 쭉 펴주세요. 한 세트 더 해야 돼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엉덩이를 내려주세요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내쉬는 숨 무릎을 최대한 쭉 펴서 올라와 주세요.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